회생제동 브레이크에 관련된 걸 레이 EV랑 EV6를 찍었잖아.
네. 네.
회생제동은 뭐 몇 킬로에 불 들어오고 이제 좀 개념을 알겠는데, 어댑티브 크루즈를 켜고 갔을 때 어댑티브 크루즈도 앞차를 보고 속도를 줄이잖아.
자, 어댑티브 크루즈란 우리가 크루즈 컨트롤이 뭔지 알잖아요. 일정한 속도로 우리가 앞으로 쭉 나아갈 때 그걸 크루즈 컨트롤이라 그러죠.
그렇지.
엑셀 안 밟아도. 근데 이제 어댑티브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앞차가 있으면은 얘가 자동으로 속도를 줄이고 그 간격을 일정하게 맞춰가지고 가주는 거.
감지를 하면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adaptive cruise control은 아까 아빠가 말씀한 대로 이제 우리가 가는데 속도가 느려질 때도 있잖아요. 그때 과연 불이 들어온지 궁금하잖아요.
저 차는 왜 자꾸 앞차에 붙으면서 브레이크를 자꾸 밟으면 안 붙으면 되지? 라고 하는데, 내가 100km를 설정을 해놨는데 앞차가 80km 가면 얘는 계속 80km, 90km, 80km, 70km 이렇게 속도를 바꾸잖아.
네. 그렇죠.
그럼 그때 감속을 할 때 불이 들어오는지 그게 더 궁금해.
아, 그거는 또 생각을 해보지 못한 부분이네요.
그래서 지금 고속도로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고속도로요?
유자 유자 유자차.
고속도로에서 앞차를 따라가면서 어댑티브 크루즈를 했을 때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우린 또 해봐라면 하거든.
네.
조금 참고로 봐주셔야 되는 게, 전기차는 보통 이제 회생제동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회생제동은 브레이크를 밟아서 차를 서는 게 아니에요.
모터의 힘으로 서는 거죠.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있는데 복잡한 거 그냥 다 제껴놓고 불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예, 그거만 보면 되지 뭐.
네. 그게 궁금한 거거든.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고속도로 입장. 1,400원짜리 콘텐츠.
안전운전하세요.
<laughs> 무려 1,400원 콘텐츠입니다.
아씨.
저 트럭 목표.
저 포드 트럭.
지금 회생은 3단계로 지금 가고 있고요. 속도는 75로 맞췄고요. 거리 단계는 지금 2단계 80으로 맞추고 불 들어왔어요.
여기 고속도로라서 괜찮습니다. 아, 불이 자동으로 들어오네요.
예, 70. 지금 이제 거리는 최대한 지금 가까이 붙고 있고요. 이제 거리가 맞춰지고 앞차가 조금 멀어지니까 얘가 브레이크를 풀었어.
네.
아, 들어오는구나. <laughs>
바로 들어와 버리네요.
자, 지금은 계속 70km 정도에서 앞차와 거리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댑티브는 90으로 맞췄고,
계속 속력을 지금 높이고 있는 중입니다.
예, 앞차가 지금 계속 빨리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85km. 지금은 이제 거리 자체가 일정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얘가 조금 조금씩 맞추면서 가네.
네.
그냥 브레이킹은 안 하면서 거리를 맞추고 어느 정도 거리가 벌어졌으니까 조금 더 밟아야 되겠다, 요렇게 지금 가고 있고요.
그쵸. 90인 상태에서 지금 80으로 낮춰볼게요. 낮췄습니다.
브레이크 불 들어오고요.
바로 들어오고요.
예, 바로 들어오고. 자, 지금 100km로 놓고 이제 가볼게요. 100km.
100으로 놓았습니다.
이제 속도를 100km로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
자, 앞차 속도가 좀 더 느리기 때문에 분명히 이 간격이 되면 저희 차 속도가 줄어들 거예요.
예. 그렇지.
그때 바로 들어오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거리 간격은 2단계 정도로 지금 좁혀놨기 때문에, 자, 지금 93km.
네. 지금 줄어들고 있거든요.
지금 속도는 줄어드는 느낌은 드는데 불은 아직 안 들어와요.
아,
지금 85. 90에서 85, 85로 점점 감속을 시키는데?
감속이 돼도 엄청 천천히 감속이 되면 브레이킹이 이게 표시등이 뜨지 않네요.
그러네.
다시 속력을 높이고 있어요.
자, 지금 앞차가 빠지고 그 앞차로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95까지 갔는데 아직 안 닿았거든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속력은.
아, 브레이크 들어왔고요.
들어왔어요?
예, 앞차가 90km에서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얘도 같이 속도를 줄여버리네요.
네.
브레이크 밟으면서. 지금은 이제 계속 속도를 계속 앞차하고 맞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킹을 해서 맞추는 것도 있지만 속도가 많이 벌어졌을 때 확 좁아질 때는 브레이크.
네.
근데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는 거는 얘가 가속 페달을 조절하면서 거리를 맞추듯이 그렇게 맞추는 느낌으로 가고 있네.
네.
브레이크 등은 안 들어옵니다.
이게 그냥 천천히 늦춰질 때는 내연기관에서 브레이크를 안 밟아도 엑셀에서 발 떼기만 해도 천천히 줄어들잖아요.
그렇지.
그때를 가정해서 비슷하게 좀 흉내를 낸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로 뭔가 급격하게 이 거리를 맞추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정말 잡아야 될 때는 얘도 마찬가지로 브레이크 등이 뜨게 만들어 놨네요.
그렇지. 속도를 살짝 한번 줄여볼래?
90.
속도를 감속을 하면 바로 불이 들어와요.
네. 근데 불이 꽤 들어온다.
지금 계속 들어와 있는 상태네.
지금 90으로 낮췄어요. 100에서 90으로.
예.
근데 계속 들어오고 있네요.
좀 내리막길이기도 하고 감속을 하면서 계속 가야 되기 때문에 탄성이 있는 상태고, 지금 86km, 지금 90으로 맞춰놨는데 86에서 꺼지네요.
앞차 간격 때문에 또 그렇고 내리막길 때문에 또 90km 맞추려니까 또 이제 브레이크 밟는 약간 그런 메커니즘.
앞차 간격 때문에. 요거는 생각보다 좀 인공지능적인데 또 들어오고, 지금은 이제 거리가 가까워져서 들어온 거고, 느려졌기 때문에.
또 들어왔어요. 엄청 얇게 밟는데도. 그쵸. 앞차가 느려졌기 때문에.
근데 이 브레이크 등이 꾹 밟은 상태에서 계속 밟고 속도를 확 감속을 했다가 떼는 게 아니라 속도를 어느 정도 유지할 때까지는 계속 지그시 밟고 있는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네.
네. 그러네요. 저희가 생각했던 것처럼 막 클럽에 온 듯한 껌뻑껌뻑껌뻑 그런 건 아니네요.
밟았다 뗐다 갔다 밟았다 뗐다 갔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꾸준하게 밟았다가 또 뗐다가, 그 다음에 앞차 거리가 좁아지면은 또 쭉 밟았다가 조금 더 안정적인 거리가 됐을 때 이제 떼준다는 거지.
네. 그러네요. 또 상대편 차가 지금 브레이크를 밟고 있고요.
지금 앞쪽은 밟았고 지금 이제 들어오고 또 거리가 좁아지니까 90km에서 85, 그 다음에 또 80 이렇게 앞차가 줄일 때마다 브레이크 등은 이제 따라서 같이 들어옵니다.
아, 들어오고.
제 생각은 이게 막 뒷차가 이질적이다라고 느낄 정도의 그런 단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는 단지 브레이크 등을 계속 밟고 있는 시간은 오래 걸릴 수도 있다.
네.
근데 한참 저 차 한참 브레이크 많이 밟고 가네? 이런 느낌.
그렇다면 제가 궁금한 게 여기서 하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adaptive cruise를 키고 가다가 adaptive cruise control을 끌 때가 있잖아요.
그치.
근데 보통 우리가 브레이크를 살짝 밟으면 이게 adaptive cruise control이 cancel이 되거든요.
꺼지지.
그때 브레이크 등이 켜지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저는. 자, 그럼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브레이크 살짝 밟아도, 진짜 살짝 밟아도 이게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해지를 시킬 때,
네, 진짜 살짝 밟을게요.
아, 들어옵니다.
아, 바로 들어오네요.
들어오면서 속도가 낮아지니까 얘가 계속 브레이크를 걸어줘 버리네.
아, 회생제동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버튼으로 눌렀을 때, 크루즈를 해지를 했을 때,
이 버튼을 누르면 크루즈가 그냥 사라지거든요? 해볼게요.
자, 요것도 들어옵니다.
아, 이거는 이제 회생제동 때문에 들어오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은 0단계로 해놓고 하면은
0단계. 자, 지금 0단계예요, 회생제동.
0단계에서 크루즈 지금 걸었고요.
꺼볼게요.
끄면은
전혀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옵니다.
아, 그러네.
회생 제동 때문에는 들어왔던 게 1단계도 안 들어오겠지, 그러면?
1단계로 해서 풀어볼게요.
안 들어오고.
안 들어오네요.
그러면은 0단계, 1단계에서 브레이크로 풀었을 때
1단계에서 브레이크로 풀어볼게요. 아, 봤어요?
살짝, 살짝.
봤어요? 봤어요?
<laughs>
제가 진짜 얇게 눌렀거든요? 진짜 살짝 들어오네요.
회생을, 아, 가만있어, 회생인가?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하다가 살짝 들어갔다가, 아, 아니구나 하고 <laughs> 다시 바로 꺼져버리네요.
그쵸? 이거는 치밀한 설계예요. 근데 저런 상황이면은 회생제동 예를 들어서 3단계나 뭐 아이페달이나 했을 경우에는 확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는 그 회생제동의 브레이크 등 점멸 시스템이랑 똑같이 들어오는 것 같고, 그냥 일반적으로 뭐 당연히 0에서 뭐 1단계 정도로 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그 브레이크 잠깐 들어올 때만 딱
요금 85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그렇지.
켜지고, 그거는 뭐 납득이 가네요, 당연히.
이게 이제 시스템 작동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닌가 이렇게 또 봐지네. 아, 이런 부분들은 의외로 설계는 잘한 것 같은데.
이거는 일반 사용자들이 안 헷갈리게끔 상대편 운전자도 뭐 납득을 할 만한 정도의 시퀀스 아닌가 싶네요. 근데 이걸 옵션을 사용하면서 상대방한테 헷갈리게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그런 궁금증도 있었고, 이 메커니즘 자체가 저는 궁금했거든요. 아, 내가 상상하는 메커니즘처럼 제동을 했을 때 적용이 되는가. 왜냐면 그거를 알아야 저도 예를 들어서 분쟁이 일어나거나 했을 때 저 상황에서는 저렇게 내 차는 저렇게 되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겠다, 혹은 아니 이렇게 나오는데 왜 저 사람이 저렇게밖에 이해를 못하지?
그렇지, 그렇지.
라고 좀 판단할 수 있는 데이터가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궁금했거든요. 아, 오늘 좀 속 시원해졌네요.
저번 이제 회생 제동 브레이크 시스템도 확인을 해서 회생 제동이 많이 걸릴 때는 브레이크가 뭐 10km, 15km 내에서는 계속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이런 걸 다 알았잖아.
그쵸?
근데 오늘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이제 장거리 주행 시나 또 앞차를 따라가거나 할 때도 아, 언제쯤에 우리 차가 브레이크가 들어와서 뒷차가 좀 불편할 수도 있겠다, 제대로 인지를 할 수 있겠다, 이런 개념은 제대로 안 것 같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정리를 하자면 EV6 같은 경우에는 I페달 3단계, 2단계까지는 브레이크가 잘 들어와요. 일반적으로 내가 앞차를 따라가다가 속도가 줄면 무조건 브레이크는 들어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를 해제를 했을 때 회생제동이 걸려있기 때문에 특정 속도까지 내가 다시 가속 페달을 밟기 전까지는 회생제동 브레이크가 들어온다는 거죠. 1단계, 0단계로 했을 때는 브레이크로 이 어댑티브를 해제를 시키면 브레이크가 밟은 상태이기 때문에 잠깐 들어옵니다. 이제 밟고 있으면 계속 들어오겠죠.
그쵸.
바로 떼면은 이제 꺼지는 거고, 버튼으로 눌렀을 때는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와요. 전기차가 조금 더 많이 들어오지 않나, 일반 내연기관보다는. 그렇게 생각은 드는데 모르겠습니다. 내연기관도 다음에 한번 테스트를 하면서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앞차와 유지, 얘가 거리를 유지할 때는 브레이크를 계속 꾹 밟고 가는 느낌으로 브레이크 등이 들어와요. 유지를 하면서 갈 때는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부분도 있다 라고 오늘 알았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EV6 회생제동 관련된 어댑티브 크루즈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더 다양한 차종의 adaptive cruise control 한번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차 좀 테스트해줘 연락 주셔도 괜찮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바!
우리가 전기차 잠깐 잠깐 타볼 때는 모르잖아.
맞아, 몰라요. 차는 진짜 잠깐 타본다 해서 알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얘는 long-term 사용자만이 알 수 있는 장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차가 좋다는 게 아니잖아요. 진짜 타보니까 이게 불편하고, 이게 솔직히 말해서 저 이 차 타면서 좋은 점이 진짜 뭐 100개인데 100개라고 하면은 단점 한 5개, 6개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볼 때에는 이게 좋은 점은 좋은 점으로 안 보이고 단점만 이제 중점으로 좀 많이 보니까 모든 리뷰들을 보면 뭐 좋은 점 스타일리시고 당연히 장점이잖아요.
그치.
단점 차고가 좀 낮다.
차가 가기에 그렇게 편하진 않다.
편하진 않다.
하지만 가능하다. 차 안에 있으면 있을 거 아니잖아.
차 안에서 삶을 살 거냐고. 차는 좀 나이에 때에 맞게 좀 스타일리시하고 좀 그렇게도 타기도 하고 그래야지.